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국내 증시가 그래도 굉장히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2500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좀 하락을 하나 싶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양봉으로 아랫꼬리를 길게 달면서 잘 버티면서 강보합 정도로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위에 길게 양봉을 형성하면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무려 1.7%. 그래서 국내 증시가 좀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래도 잘 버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외국인이 이렇게 매도를 하는 와중에도 그래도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마무리가 잘 됐고, 그리고 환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부가 조금 개입을 하면서 1300원대까지 가지 않고 지금 잘 버텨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제가 진짜 계속해서 요즘은 포스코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포스코가 34만 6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30만 원 뚫는 건 시간 문제다 했는데 이렇게까지 쭉쭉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바로 그냥 뚫으니까, 전고점 뚫으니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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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제 분할 매도를 했기 때문에 수익을 아주 극대화하진 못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주식이 이렇게 갈지 안 갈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부 분할 매도로 수익 실현을 했고, 지금 남은 물량을 갖고 가고 있는데 오늘도 이렇게 3.59%나 상승을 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POSCO홀딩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지만 요즘 리튬을 국가별로 막 자원 무기화를 하는 그런 와중에 향후에 이제 굉장히 가치가 있을 수 있어요. 지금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기사 보는 것처럼 리튬을 지금 국유화한다 이런 발표를 하거든요. 이제 거의 원유처럼 되는 거죠. 이제 국가 밖으로 민간 외국 기업이 이렇게 투자해서 가져나가지 못한다 이런 식인 거죠. 점점 이제 그렇게 돼가고 있으면 이제 정말 향후 미래에는 지금은 원유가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지만 이제 리튬 같은 이제 원자재도 이제 지금보다 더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가치로 각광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거기에 포스코가 선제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이런 것도 좋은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폐배터리는 황금알 해가지고 폐배터리 시장에도 POSCO홀딩스가 그 자회사들을 통해서 잘 좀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이야 당연히 엄청 커질 거는 누가 봐도 반박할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와 있고요. 여기에 대기업인 POSCO홀딩스가 관심을 갖고 있다. 거기에다가 지금 중국 수요 회복으로 철강업 회복 조짐까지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본업이 좋으면서 또 계속 다른 계열사들의 그런 이제 신성장 동력까지 받는 그런 환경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 얘기는 제가 몇 달 전에도 했습니다. 몇 달 전부터 계속 했기 때문에 그냥 똑같은 상황인데 조금 이제 좀 주식 투자 환경이 좋아지면서 관심을 받고 수급이 들어오냐 아니냐, 거기까지 내가 기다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오를 때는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사실 이걸 길게 보고 가면 1년 반 동안 하락을 했거든요. 여기서부터 뭐 4월, 5월부터 5월까지 이제 올랐다가 쭉 해서 뭐 거의 뭐 지금 몇 월인가요? 10월, 작년 10월까지. 그러니까 지금 1년 반을 하락한 거를 계속 분할 매수하면서 견뎌낸 사람만이 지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거고, 이때 이제 사실 이때 정말 미안하지만 내 친구 있어요. 예, 그 친구를 좀 생각해서 제가 단톡방에서 한 얘기까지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지만, 저랑 같이 샀다가 제가 계속 팔지 말고 계속 사라고 했는데, 추가 매수하라고 했는데 한 요쯤에, 예, 아무튼 굉장히 낮은 가격에 손절을 했습니다. 예, 아쉽게도 같이 잘 버텼다면 수익 실현했을 텐데, 결국에는 주식 투자는 그 인내심의 싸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이트진로, 예, 제가 공유 드렸지만 이제 요런, 예, 기사들이 나옵니다. 소주값 마저 쓰네, 한 병 6,000원 찍나 해서 이제 사실은 뭐 주세가 오른다 요런 얘기인데, 결국은 그에 맞춰서 이제 원재료 값도 이제 올랐기 때문에 좀 이제 소주 가격이나 이런 것도 오를 수 있다, 이런 이제 뉴스들이 나오면서 하이트진로 주가가 강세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트진로도 제가 이제 사실은 스윙 종목 정도로 들어갔다가 오래 <laughs> 지금 물려 있는데, 예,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또 매출 영업이익 괜찮아지면서 반등 나올 거라 기대하고요. 삼전 SKIET 같은 경우는 뭐 강보합 정도 마무리됐고, 나머지는 좀 하락은 했지만 뭐 괜찮습니다. 뭐 신세계도 수익 잘 나오고 배당 잘 주고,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주가는 좀 하락했는데요. 드디어 오늘 조금 보니까 에틸렌 스프레드도 200불 넘어서 제가 우상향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1월에는 100불 수준이었는데 지금 2월에는 이제 200불 넘어가지고 지금 갔어요. 예, 지금 요즘 계속 에틸렌 스프레드가 오르고 있고, 그게 이제 300불 정도 도달해주면, 예, 주가도 반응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계속 좀 모니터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예, 코스닥은 오늘 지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쭉쭉 다 1% 이상씩 올라와 줬고요. 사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제 코스닥 종목은 특히 코엔텍 같은 경우 옆으로 계속 기어가고 있는데 지금 아주 약하게, 굉장히 slightly하게 <laughs> 우상향을 하는 것 같아요. 약하게. 예, 그래서 조금 더 군뱅이지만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 종목 익절 챌린지 종목은 LG디스플레이가 이렇게 5% 이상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LG디스플레이를 제가 오늘 10% 이상에서 수익을 보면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대부분 오늘 종목이 좀 올라줘서, 예, 좋았고요. 단톡 방향 공유를 드렸는데 뭐 특별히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10% 이상 수익 볼 때 매도를 하려고, 예, 기준을 잡았기 때문에, 예, LG디스플레이 7주 일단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7개 중에 4종목을 수익 실현했고요. 남은 13종목 이제 요거 수익 실현하면은 아무튼 챌린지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PNT가 좀 하락했을 때 추가 매수를 했고, 종가는 좀 괜찮게 매수 금액보다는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어쨌든 평단을 계속 낮추면서 또 수익 나는 거 매도하면서 지금 잘 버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면서 말씀드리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 지지부진한 상태고요. 그리고 인버스는 그냥 가져가고 있고, 코엔텍 원익 마이너스 6%인데 이게 조금 올라서 플러스로 좀 도달하기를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계좌 보면 POSCO홀딩스가 플러스 17%, 이게 한때는 마이너스 20% 넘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으로 플러스 17까지 왔다. 는 점 참고하면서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신세계 플러스 4% 왔고, 기아, 로켓, 삼전, 하이트 진로까지 그래도 괜찮습니다. 마이너스 10% 이하 잘 관리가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나마 좀 최악이었던 SKIET가 마이너스 34%로 전보다는 나아졌습니다. 마이너스 막 50%, 60% 가까이 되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전 종목 익절 챌린지 보시면 LG디스플레이 굉장히 소액 추가 매수도 없이 샀던 거라 실현손익은 굉장히 미미합니다만 이게 거의 10% 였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 큰 손실 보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언제든 플러스로 변동할 수 있는 종목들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PNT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 대응을 하지 않았다면, 예를 들면 이게 마이너스 한 5%다 혹은 마이너스 4%다 할 거를 오늘 이제 마이너스 5% 이하에서 추매를 했고, 이 지수가 이제 조금 반등하면서 마무리가 돼서 거의 본전 수준까지 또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참고로 저는 굉장히 소액입니다. 그래서 소액이기 때문에 지금 더 짧게 짧게 대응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에 대한 생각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제 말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오늘 3프로 TV를 보는데 이 김프로님께서 표정도 아주 리얼하네요. 눈을 딱 감으면서. 요즘 에스엠이 경영권 분쟁으로 굉장히 핫하죠. 주가가 요동을 쳤습니다. 그런데 요런 거에 B2가 엄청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프로님이 굳이 굳이 이런 종목에, 사실 이거는 행운 테스트에 지나지 않는데 요거에 B2까지 하면서 자기 운을 시험할 필요가 있냐, 이제 이런 얘기를 조심스럽게 하셨습니다. 저도 주식 투자 처음 할 때는 이런 이슈되는 테마 종목에 투자를 해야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긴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재미삼아 하는 건 모르겠지만 정말 신용 써서 몰빵하는 거는 진짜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실제로 에스엠 주가 보면 급등할 수도 있는 거지만 마이너스 6% 하락했거든요. 공개 매수 가격 올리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이브가 하면서.
사실 이렇게 지금 뭐 가처분 신청도 들어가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변수가 있는데 굳이 여기에 편승을 내 인생을 걸면서 할 필요는 없다. 내가 만약에 신용 써서 지금 들어갔으면 마이너스 6%가 실제 뭐 마이너스 뭐 20% 가까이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조금 안전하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오늘도 주가가 반등해서 그나마 다행인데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